야권 6개 정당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불법 공천 개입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명태균 특검법을 발의했는데요. 지난 11일 야6당은 국회에 명태균과 관련한 불법 선거 개입 및 국정농단 사건 등의 진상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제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2·3 비상계엄 사태의 진상 규명을 위해 특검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서영교 의원은 인터뷰를 통해 명씨와 관련한 수많은 내용들이 불법 비상계엄의 트리거가 됐다고 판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검법의 수사 대상은 크게 공천 개입과 국정농단으로 나뉩니다. 지난 2022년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2024년 총선 등에서의 불법 허위 여론조사, 선거 개입 의혹, 대우조선 파업과 창원 국가산업단지 선정 등 주요 정책 결정에 대한 개입 의혹이 포함됩니다. 야권의 이번 특검법 발의는 윤 대통령 부부의 불법 의혹을 부각시키고 탄핵 찬성 여론을 높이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또한 오세훈 서울시장, 홍준표 대구시장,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 등 여권 대선 주자들을 견제하는 효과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명태균 씨는 자신의 SNS를 통해 특검 발의를 환영한다며 명태균과 관련된 모든 의혹을 특검 내용에 꼭 포함시켜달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달 내 특검법 처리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12일 법제사법위원회 소위 회부, 19일 법사위 전체회의 의결, 20일 본회의를 거칠 것으로 전망됩니다.